개구리처럼? 누가 제일 높이 점프하나 볼까요? 준비. 폴짝해서 천장에 머리가 닿도록 높이 점프하는 거예요. 자리에서 일어서 폴짝! 오늘도 우리 신나게 인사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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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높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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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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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다 보이도록 높이 안녕해주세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이번엔 손바닥으로 박수 치는 거예요. 옆에 친구랑. 안녕 안녕 친구랑. 안녕 안녕 안녕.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이번에는 높이 박수 쳐볼까요? 친구 안녕. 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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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제일 작은 게 뭔지 알아요?
개미.
개미? 개미보다 더 작은 거 아는 사람 있어요?
네.
또 뭐가 작아요?
콩알. 콩알.
콩알도 작아요. 우리 친구들도 작지요. 작은 작은 우리를 하나님이 크게 사용해 주신대요. 우리 작은 얼마나 작아지는지 이따가 한번 볼게요. 우리 달려가야 되는데 누워있는 친구 있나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우리 개미랑 콩알만큼 작아져 볼까요? 작은 나를 꼭꼭. 누가 제일 조그맣지? 오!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우리 죄에서 멀리 멀리 뒤로 가는 거야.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 우리 빨리 뛰어오면 안 돼요? 천천히. 작은 내 손 꼭 잡아주세요. 이번엔 누가 제일 조그매지나 볼까요? 작은 나를 꼭꼭. 오, 뿅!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천천히 달려갈래요. 우와! 우리 오늘 교회에 오면 누굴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 또 예수님, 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령님도 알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만나는 신나는 예배 드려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어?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자, 우리 옆에 친구 크게 찬양하라고 간지럼 해줄까요? 크게 찬양해요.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외쳐봐요. 룰루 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선생님 목소리가 더 큰데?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 이번엔 친구 안아주는 거예요. 안아주세요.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이번에 어떻게 할까요? 간지럼 다시. 우와, 친구도 간지럽혀줬어요. 친구 얼굴이 어떻게 됐어요? 웃는 얼굴 됐어요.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우리 기쁘게 찬양할 수 있도록 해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찬양 같이 드려요.
빨개졌어요.
우리 친구 다시 쉿.
아프리카처럼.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하나 생각하며 우리 감사드린다고 큰 동그라미 만들어 볼까요? 기쁠 때도 얼만큼, 슬플 때도 감사, 변함없는 사랑으로. 배꼽 인사해볼까요? 감사합니다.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하나 생각하며 누구 감사가 제일 큰가? 기쁠 때도 감사, 슬플 때도 감사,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하나 생각하며 감사드립니다. 기쁠 때 웃는 얼굴 해볼까요? 때도 이번 슬플 때도 감사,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께 감사. 우리 친구들 교회 오면 우리 뭐 해요? 예배 드려요. 예배 시간에 우리 뭐 하는지 또 아는 친구 있어요? 예배 시간에 지금 우리 뭐 했지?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 하나님 뜻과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짠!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 찬양하는 친구들 되도록 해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대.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멀리 멀리 해볼까요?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높이. 우리 예쁘게 예배드릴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볼까요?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와, 우리 시엘이처럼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